저한테 막 낙담을 하시면서 오신 분들이 많은데 정말 한 달에도 한 열 분에서 스무 분 사이는 미용 코성형 이후에 코가 막혀서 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시작한 지는 십오 년, 이십 년 됐는데 이비인후과에서 코성형 하는 거에 대해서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코성형을 왜 해요? 이비인후과에서 하면 모양이 안 예쁘지 않아요? 뭐 등등 의구심을 많이 가지셨는데 진짜 몇 년 전부터는 제가 아주 오래 한 것도 있고 하지만 인식 자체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코성형을 할 때는 어, 기능 코성형을 같이 하는 게 무조건 맞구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언제나 건강하고 아름다운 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박치열 원장의 코멘터리입니다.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.
제가 비중격을 유튜브에 검색했을 때 대부분의 영상이 원장님이시더라고요.
네.
이 주제만큼은 원장님도 가장 전문가이실 것 같아서.
음. 아, 네, 맞습니다.
네.
코의 기능과 미용을 동시에. 저희 병원의 모토인데 요즘에 수능도 끝나고 겨울 방학 시즌이 돼서 그야말로 기능코와 성형 상담이 많이 늘어서 사실 지금 상담 지옥에 빠져 있습니다.
수술 끝나면 계속 상담하다가 또 수술하고 상담하고.
지금 약간 기진맥진인데 요즘이 딱 그 시즌인 것 같긴 합니다. 겨울철은 코 막히는 계절인데 코가 막히는데 좀 찾아보니까 코의 기능을 좋게 만들면서 성형까지 동시에 하는 게 요즘은 좀 대세구나, 트렌드구나 하는 김에 같이 하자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예년에 비해서 좀 많이 늘어나신 것 같긴 합니다.
그럼 원장님, 비중격 만곡증 정확히 어떤 증상일까요?
비중격에 대해서 제가 정말 수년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유튜브에 비중격 수술이나 비중격 치면 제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영상을 좀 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제가 다시 한번 오늘 또 말씀을 드리면, 비중격이 뭐냐면요, 우리가 손가락 코 안에 넣었을 때 이 가운데 만져지시는 물렁물렁한 구조물 있죠. 그게 비중격입니다. 코의 오른쪽과 왼쪽을 나눠주는 일종의 가로막 기둥 구조인데요. 이 비중격이 원래 이렇게 똑바로 서 있어서 양쪽 코가 뻥 뚫려 있으면 사실 되게 코도 시원하고 잠도 푹 자고 머리도 맑고 너무 좋은데, 문제는 이 비중격이 똑바르신 분이 별로 없어요. 제 경험상 전체 성인 인구의 거의 팔, 구십 퍼센트 이상은 들여다봤을 때 비중격이 휘어 있습니다. 전체 성인 인구 중에 거의 대부분은 조금씩은 다 갖고 있다. 많이 심하신 분도 있고 조금 심하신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아주 똑바른 분들보다는 휘어 있는 분이 더 많다. 휘어 있으면서 코의 비강 구조를 좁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. 그래서 그게 코막힘의 주요 원인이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비중격을 휘었다고 무조건 또 수술을 해야 되느냐? 사실은 또 그건 아닙니다. 제가 이 얘기 정말 많이 드렸는데, 비중격이 좁네요, 휘었네요, 이거 좀 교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이제 동네 이비인후과에서 이렇게 권유를 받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저한테 상담받으러 오시는 많은데, 어, 저는 사실은 그런 식으로 말씀드리지 않습니다. 비중격이 좁으니까 수술을 꼭 해야 됩니다는 아니고, 비중격이 휘어 있는 경우에 그것을 수술해 줘야 되는 경우 크게 세 가지 경우, 더 디테일하게 좀 더 많은데 크게 세 가지 경우만 알고 계셔도 좀 무리가 없어요.
비중격 수술을 해줘야 되는 첫 번째 경우는요, 비중격이 얼마큼 휘어 있는지와 상관없이 평소에 내가 얼마큼 코가 자주 막히는지가 일 번입니다. 어떤 분들은 비중격이 아주 많이 휘어 있는데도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아서 좀 적응이 돼서 코 막힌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도 꽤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고혈압이나 당뇨나 뭔가 이렇게 기저질환 있지 않으시고 건강하신 분들은 당장 코 막힘이 없으면 하란 말씀 안 드립니다. 반대로 나는 어느 순간부터 코가 너무 자주 막히고 답답하고 좀 호흡이 불편한 걸 내가 피부로 느끼고 있어, 그런 분들은 비중격 교정을 해드립니다. 그럼 비중격을 똑바로 잘 펴드리잖아요. 그러면 이 수술은 사실 굉장히 만족감이 높거든요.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아집니다. 코가 뻥 뚫리면 좀 다른 세상입니다. 아주 시원해지고 그래서 만족감이 올라가고, 그리고 사실 장기적으로 코로 공기가 잘 들어가면 심혈관도 더 튼튼해지고 뇌기능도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고, 그래서 코 호흡이 잘 열려있는 것 자체는 무조건 추천이거든요. 그래서 비중격 수술을 해줘야 되는 첫 번째 경우는 코가 평소에 얼마큼 막혀서 불편한지가 일 번입니다. 두 번째 해줘야 되는 경우는 그 코골이 불면증 모든 수면 치료의 가장 기본이 되기 때문에 수면장애 때 합니다. 제가 코를 이렇게 비중격을 똑바로 펴드리고 비중격 피면서 양쪽에 있는 콧살도 같이 줄여주는 흔히 얘기하는 비염 수술, 하비갑개 절제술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, 그렇게 비중격을 똑바로 펴주고 하비갑개 절제술을 해서 코 구조를 확 열어주면 코로 들어간 공기가 많아지면서 수면의 질이 무조건 좋아집니다. 그래서 수면 치료의 일 번입니다. 근데 문제는 이제 일 단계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, 코를 열어줬는데도 계속 코를 골거나 무호흡이 있으시면 그 다음 단계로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양압기라든지 뭐 마우스피스라든지 이런 수면 보조기구를 쓰는 경우도 있고 약 먹는 경우도 있는데, 어떻든 간에 수면 치료의 가장 일 단계라서 수면 장애 때도 하게 되고요. 세 번째가 이제 요즘 저한테 많이 오시는데, 미용 코 성형할 때 요즘 비중격 교정 수술이 가장 베이스 테크닉입니다. 일단 첫 번째, 미용 코 성형 이후에 코가 막혀서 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동양인들이 보통 코 성형을 한다는 의미는 볼륨을 줄이고 높이고 이렇게 높이를 좀 높여주는 수술을 주로 하게 되는데, 자꾸 코를 높일수록 콧구멍이 이렇게 좁아지죠. 특히 요즘 강남 성형외과의 대부분들이 콧볼이 크고 좀 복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지없이 콧볼 축소를 하고 오시는 분이 많습니다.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 국민의 대부분은 코 안쪽이 휘어있고 좁은데 다만 적응이 돼서 코막힘을 모르고 있을 뿐이었는데, 코 성형을 하면서 코가 이렇게 더 높아지면서 코가 좁아지고 심지어 콧볼도 잘라서 콧구멍이 더 이렇게 되면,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즘은 또 늑연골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늑연골을 너무 두껍게 돼서 비주라고 하는데 이, 이 부분에다 늑연골을 갖다 두껍게 대주거든요. 그래서 튼튼하게 코를 세워주는데 문제는 너무 두껍게 되면 여기가 너무 넓어지거든요. 그러면 여긴 좁아지고 여긴 넓어지면 콧구멍이 더 좁아집니다. 그러면서 코막힘이 발생해서 오시는 분이 너무 많거든요. 코는 숨쉬는 기관이기 때문에 일단 코가 막히기 시작하면 잠도 푹 못 자고 두통도 생기고 뭔가 생활이 되게 엉망이 됩니다. 그래서 저한테 막 되게 낙담을 하시면서 오신 분들이 많은데, 미용 코 성형을 하실 때는 반드시 코의 안쪽 구조를 봐서 구조가 휘어있거나 좁으면 구조를 열어준 다음에 그러면서 수술을 동시에 진행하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. 그래서 비중격을 똑바로 펴서 호흡을 좀 열어주면서 성형을 한다. 아, 이게 되게 중요한 일 번 이유고요. 두 번째는 그 코끝 성형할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코끝 성형 재료가 요즘은 많이들 아시는데 바로 본인 내 비중격 연골입니다. 아까 제가 손가락 넣었을 때 만져주신 그 물렁물렁한 연골, 그 연골이 코 성형 재료로서 가장 베스트 재료입니다. 비중격 연골을 어차피 빼야 되기 때문에 비중격 수술 필요합니다. 예전에는 비중격 연골만 떼가지고 수술을 했다면 요즘은 비중격이 휘어 있으면 휘어 있는 걸 똑바로 펴주면서 비중격 연골을 빼줘야 코도 시원하고 그리고 성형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제가 성형을 시작하기 거의 이십 년 돼가는데 초창기에는 보통 귀연골로 코끝을 했는데 요즘같이 코 성형의 모양이 되게 다양한 니즈들이 있는데 그걸 다 만족시키기에는 너무나 부족해요. 그래서 대안으로 떠오른 것들이 이제 비중격 연골이나 늑연골인데 어 제가 이십 년 이상 해본 결과 비중격 연골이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비중격 연골을 어차피 그 연골로 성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중격 수술은 필요해요. 이해되시죠? 그래서 비중격 수술이 코 성형에 왜 필요하냐? 일단 코의 기능을 잡아줘야 되고 그러면서 성형에서 연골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. 요즘 같은 경우에도 요즘 그 실비보험이 많이들 갖고 계시다 보니까 비중격 수술 같은 경우는 또 실비보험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실비보험 때문에라도 또 하시는 분도 좀 있긴 있는데 하여튼 그것도 일부 원인이 되긴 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코는 숨쉬는 기관이기 때문에 코가 막히기 시작하면 생활이 안 되는데 상당히 많은 미용 코 성형이 코의 기능을 망가뜨리는 쪽으로 수술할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문제가 많이 되거든요. 성형 이후에 코 막혀 오시면 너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이 미용 코 성형을 하실 때는 기능 코, 코의 구조를 넓혀서 호흡기를 확보해 준 상태에서 그 비중격 연골로 코 성형을 하시는 게 무조건 맞다. 사실 제가 이 얘기를 한 십 년 전, 뭐 십오 년 전도 계속 했는데 그때는 사실 이렇게 공감하시는 분이 많지 않으셨는데 요즘은 거의 대부분 다 아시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예, 요즘은 이제 비중격으로 코 성형 하는구나 이렇게 다들 알고 계셔서 개인적으로 좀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또 원장님이 얘기하셨던 것 중에 안장코가 될 수 있다.
네. 네, 비중격 수술을 했을 때 환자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대표적인 부작용 중에 하나가 이제 saddle nose, 안장코 변형 있죠.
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한 거죠.
어, 어.
그 안장코를 걱정하시는 분들까지도 코성형을 같이 하게 되면 이제 기능이랑 부작용까지 한 번에 끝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음, 그 비중격은 기둥이잖아요. 비중격 위쪽까지 너무 과도하게 피다 보면 기둥 구조가 약해지면서 여기 콧잔등이 꺼지는 안장코 변형이 오실 가능성이 있어요. 그렇게 왔을 때 그거를 치료하는 방법은 이제 미용 코 성형이거든요. 귀연골이나 비중격 연골을 이용해서 여기다 연골 채워줘서 평평하게 해주는 이제 그런 할 수 있는데, 근데 피디님 말씀대로 비중격을 좀 더 과감하게 피면서 코끝 성형을 같이 하시면 안장코 변형의 위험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. 근데 저는 안장코가 생길까봐 성형을 꼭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면 그건 아닌 것 같고, 안장코가 안 생기게 잘 해주면 되죠, 비중격 교정을. 그래서 저는 피디님의 말에 백 퍼센트 동의하지 않는다. 안장코가 생길까봐 미용코 성형을 해야 된다면 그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, 안장코가 안 생기게 잘 해주면 되는데, 이해되시죠? 예. 비중격 하면서 미용코 성형하면 안장코가 생기는 리스크가 좀 줄어들긴 한다. 그것도 맞는 얘기일 것 같긴 하네요. 음, 음, 음.
비중격 하는 김에 코성형도 같이, 네, 다, 다들 그러실 것 같아서.
맞아, 요즘 되게 많이, 예. 음, 음. 요즘엔 진짜 아까 계속 말씀드렸듯이 개업한 지 십 년 차 넘었고 이제 시작한 지는 십오 년, 이십 년 됐는데 예전 이비인후과에서 코성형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신기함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셨거든요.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코성형을 왜 해요? 부터 시작해서 이비인후과에서 하면 모양이 안 예쁘지 않아요? 뭐 등등 되게 부정적인 또는 의구심을 많이 가지셨는데 진짜 몇 년 전부터는 제가 아주 오래 한 것도 있고 하지만 인식 자체가 이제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예. 코성형을 할 때는 어, 기능 코성형을 같이 하는 게 무조건 맞구나. 왜? 기능 코성형을 안 하고 미용 코성형 했더니 코의 기능이 너무 많이 망가져서 사실 요즘도 많이 오세요. 사실 거의 한 달에 거의 한 스무 명 이상 성형하고 코 막혀서 오시면 너무 많은데, 그래서 그렇게 잘못된 방법으로 하면 어, 되게 고생하는구나, 돌이킬 수가 없구나, 이런 부작용들을 이제 많이들 알고 계셔서 코 성형을 하면 역시 코의 기능을 동시에 하는 병이 좋다. 과를 떠나서 꼭 이비인후과가 더 기능을 잘하고 성형외과가 못한다는 것도 요즘도 아닌 것 같아요. 반대로 코 성형도 이비인후과가 모양이 안 예쁘고 성형외과가 코 모양이 예쁘다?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중요한 거는 수술해주는 의사가 얼만큼 많은 경험을 가지고 미적인 감각을 가지고 해줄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은데, 그 사실을 요즘은 많은 정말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이 알고 계셔서 그래서 요즘은 많이 오십니다.
그럼 원장님, 제가 생각한 또 이점은 회복 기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거든요.
네. 음.
당연한 얘기겠지만 코성형 따로 하고 비중격 따로 하면은
그렇죠. 두 번 하는 거는 사실 시간도 시간, 비용도 비용, 그리고 고생도 두 배. 그러니까 사실은 따로 하실 필요가 없죠. 예전에 무슨 유튜브가 뭘 봤더니 무조건 따로 해야 된다고 또 말씀하셨던 성형외과 선생님이 계시긴 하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반대 의견입니다. 따로 하실 필요가 전혀 없죠. 만약에 내가 평소에 코도 좀 답답하고 호흡이 좀 불편한 기능적인 이상을 갖고 있었는데 코 모양에 대해서도 약간의 컴플렉스가 있어서 하는 김에 같이 하고 싶다. 그럼 무조건 같이 해야죠. 비중격을 잘 펴주면서 비중격 필 때 그 fresh한 비중격 연골을 알맞게 잘 확보해서 그걸 코성형 같이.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상식적으로 제일 맞는 얘기잖아요. 따로따로 하시는 건 의미가 많이 퇴색이 되죠.
그리고 또 따로따로 하게 되면 또 재료,
맞습니다. 비중격 연골을 못 써요. 만약에 나는 코가 너무 막혀서 비중격 먼저 해야 되겠다. 그럼 비중격 먼저 해요. 근데 비중격 교정할 때 비중격 연골은 보통 손상이 와요. 연골은 한번 손상을 받으면 딱딱해지거든요. 석회화 되는데, 그러면 나중에 다시 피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다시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비중격을 똑바로 피면서 그때 성형에 쓸 만큼 연골은 미리 좀 확보를 알맞게 해놓고 그 다음에 피는 게 좋아요. 여기서 중요한 거, 요즘 비중격 연골이 코 성형에 아주 좋다는 것가 이제 대중화가 되다 보니까 요즘 많은 병원에서 비중격 연골을 확보해서 성형을 하는데, 연골을 너무 많이 떼가지고 비중격 자체가 너무 구조가 약해지면서 무너지거나 그것도 또 문제예요. 비중격은 기둥이잖아요. 비중격을 너무 많이 떼면 안 돼요. 또 너무 조금 떼면 모질라, 수술하기가 부족합니다. 그러면 또 막 귀도 떼고 뭐 늑도 떼고 뭐 기증연골도 많이 쓰고 이렇게 하는데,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무조건 밸런스. 비중격을 잘 펴주면서 호흡 잡아주면서 이 비중격 구조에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연골을 최대한 안전하게 많이 확보해 주는 게 중요하다. 그래도 모자르면 모자른 만큼만 뭐 귀연골이나 기증연골이나 뭐 늑연골 이런 것들을 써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
제가 사실 들었을 때도 어떻게 보면 코를 뭐 이비인후과에서도 괴롭히고 성형외과에서도 괴롭히고 여러 병원을 다니는 것보다는 기능과 외적인 거, 성형까지 다 잘하는 한 병원에서 한 선생님께 <laughs> 끝내는 게,
음. 네, 네. 음, 음. 어. 뭐 어떤 병원은 또 기능은 이 선생님, 성형은 이 선생님, 이렇게 두 분이 사시는 병원도 있고 뭐 많더라고요. 근데 사실은 한 사람이 정말 오랜 노하우를 갖고 경험을 가지고 잘하는 사람이 한 번 하면 제일 좋긴 하겠죠.
그럼 원장님 기억에 남으신 또 사례 이런 분 있으시면.
성형 전에 코막힘을 전혀 못 느꼈으니까 나는 코 모양만 할 거야. 그래서 모양만 하고 왔는데 어, 코 성형 하고 났더니 코가 너무 막혀. 호흡이 너무 불편하고 잠도 푹 못 자고 막 두통이 생기고, 이것 때문에 정말 어떤 분들은 약간 노이로제가 생기셔서 그냥 계속 킁킁킁 하시고 막 코 풀고 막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. 딱히 뭐 기억나시는 분이 있는 게 아닌 게 정말 한 달에도 한 열 분에서 스무 분 사이는 코 성형 이후에 코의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쉽게 해서 코막힘이 발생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예전에는 코 성형을 한 십 년 전만 해도 귀연골 이런 걸 써가지고 하셨기 때문에 코 안쪽 비중격은 세이브돼서 오신 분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요즘은 문제가 큰 게 코가 너무 막혀서 딱 들여다봤더니 너무 무리하게 떼서 연골이 확 비중격이 더 꺾여서 오신 상태도 있고, 또 콧볼 축소를 너무 무리하게 해서 콧볼이 진짜 이렇게 찝혀가지고 거의 콧구멍이 거의 십일자 콘센트처럼 되어 오시는 분도 있고, 뭐 늑연골을 너무 두껍게 박아서 여기가 너무 두꺼워져서 오신 분도 있고, 세 가지 다 해당되시는 분도 있고, 비중격 차라리 안 건드리고 오시면 제가 비중격을 이렇게 잘 펴드리고 이런 거 정말 문제가 안 되거든요, 저한테는. 근데 비중격 연골을 너무 많이 떼고 콧볼도 자르고 비주도 너무 두꺼워져서 오시는 분, 이렇게 사면타로 오시는 분들은 정말 요즘 어려워요. 일단 콧볼 한번 자르면 다시 복구가 안 되거든요. 다시 넓히기가 쉽지가 않고, 또 여기다 늑연골을 너무 두껍게 박았는데 그걸 너무 얇게 해주기가 또 쉽지가 않고, 무너진 비중격을 다시 복구해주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요즘은 재수술을 하려면 너무 어려워. 비중격은 거의 대부분 다 떼고 오시고 콧볼도 너무 이렇게 날려서 오시고 막 이러니까 수술 한 번 받았는데 다시 하기가 너무 어려운 경우가 좀 있긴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요즘 조금 코 성형 재수술 이꼬르 비중격 재수술이 거의 따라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근데 비중격 재수술이 되게 어렵거든요. 비중격 수술은 한번 펴놓으면 평생 갑니다. 그래서 만족감이 되게 높은데 한번 건드리면 다시 하기 되게 어렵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요즘은 재수술이 되게 까다로워졌어요. 성형 재수술이.
원장님이 실제로 수술하시면서 너무 막 재료가 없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시는 편이세요?
음. 음. 맞아요. 그래서 사실은 코 성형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, 일단은 저는 어떻든 간에 재수술을 오셨을 때 비중격 교정수술 다시 들어갑니다. 목표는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비중격을 조심히 열고 들어가서 전에 비중격 연골을 뗐는데 혹시 또 쓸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러 들어가요. 만약에 있으면 좀 확보를 하고요. 없으면 못해요. 하지만 일단 비중격을 조심히 열고 들어가서 한번 자세히 봐서 활용할 수 있는 연골이 있는지 좀 봅니다. 두 번째 목표는 열고 들어간 김에 교정이 안 된 부분을 다시 펴드리고 와요. 그래서 코의 기능을 좀 더 살려드리는 거죠. 쓸 수 있는 연골이 남아있는지, 그리고 좀 더 펴서 호흡을 잡을 수 있는지, 요 두 가지 목표를 들어가는데 두 가지 흡족하게 못하고 나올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저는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떻든 간에 그 갖고 있는 그 달란트 내에서는 가장 베스트로 해드리고 나옵니다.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열고 들어가겠죠? 전에 썼던 코 안에 있는 연골도 재활용해요. 전에 코 성형 하셨을 때 보통 비중격도 쓰시고 귀도 떼고 기증 늑연골도 쓰시고 뭐 자가 늑연골도 쓰시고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어 보신 분이 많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가서 박리하면서 전에 썼던 연골들을 최대한 재활용하는 편입니다. 그러면 비중격에 조금 있는 연골 그리고 여기 썼던 연골을 좀 합하면 어느 정도 볼륨이 좀 나오거든요. 그럼 거기에다가 모자른 만큼만 귀연골이나 뭐 기증 늑연골을 좀 섞어 쓴다든지 이렇게 하면 보통 모자르지 않는 것 같아요. 자가 늑연골을 떼는 경우는 요즘 많지 않아요. 그렇게까지 모자란 경우가 보통 없어. 아예 연골이 하나도 없다, 그냥 네버 빵이다, 어, 그러면 자가늑도 떼야 될 수 있죠.
그럼 원장님, 마지막으로 원장님이 생각했을 때 가장 주의해야 되는 그런 부작용, 수술을 하시면서 환자분들한테 가장 좀 당부하시는 그런 것.
시기마다 다른데 요즘 제가 워낙 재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까 공통적으로 말씀드린 내용은 이 미용 코성형을 하면서 코막힘, 비염 이런 것들이 악화되지 않게 코의 기능을 잘 잡아주면서 미용 코성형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. 이 얘기를 자꾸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주제에서 똑같은 얘기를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되게 많은 주의점이 있고 부작용이 많겠지만 예전에 실리콘을 많이 쓸 때 실리콘 부작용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요즘 가장 중점을 둬서 말씀드리는 내용이 코의 기능을 망가뜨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코 성형을 해야 된다. 그렇다고 모양을 포기할 수는 없죠. 모양을 아주 예쁘게 하면서도 코의 기능이 망가지면 안 된다. 이걸 항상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코 성형이 처음이신 분들은 두 가지를 하지 말라고 항상 말씀드려요. 첫 번째, 콧볼 축소를 자꾸 하지 마세요. 콧볼을 자꾸 잘라서 콧볼을 이렇게 짧게 만들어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동양인들이 콧볼이 아무리 커도 이렇게 축소까지 할 정도로 크신 분은 별로 없거든요. 제가 여러 케이스를 보여드리면서 항상 상담을 드리는데 콧볼을 잘라서 오시면 일단 콧구멍 모양이 부자연스러워지면서 별로 안 예뻐요. 모양이 보기에도 안 좋은데 기능적으로도 안 좋아져요. 콧구멍이 좁아지니까 숨을 못 쉬거든요. 나중에 재수술을 할 때도 되게 불편해요. 콧볼이 짧아져 있으니까 당겨지지도 않거든요. 그래서 콧볼 축소를 하지 말라, 처음 하시는 분들은. 두 번째, 처음 하시는데 자가늑을 뗄 필요는 저는 없다 생각합니다. 처음 수술하신 분들은 연골이 비중격 연골도 있고 귀연골도 있고 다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쓰면 돼. 모자르면 모자른 만큼만 소량 뭐 기증연골도 써도 되고 귀연골도 빼도 되는데 늑연골 자체가 코 성형에 그닥 되게 좋지 않아요. 늑연골 자체는 너무 두껍고 와핑, 휘는 현상도 있기 때문에 늑연골 단독으로 쓰는 거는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저는 보통 늑연골 쓰더라도 비중격 연골에다가 이렇게 모자른 만큼만 이렇게 얇게 잘라서 이렇게 덧대서 쓰는 걸 좀 선호합니다. 늑연골이 너무 두껍게 들어가면 아까 계속 말씀드렸듯이 비주가 너무 두꺼워져서 숨 쉬는데 너무 방해가 돼요. 근데 늑연골 너무 얇게 자르면 와핑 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보통 두껍게 들어가는데 그러면 코가 막히고 너무 얇게 들어가면 휘니까 저는 보통 비중격에다가 늑연골 좀 얇게 덮쳐서 너무 두껍지 않게 너무 휘지 않게 기둥을 만들고 들어가는 걸 좀 선호하거든요. 그렇게 하던지 아니면 그냥 비중격 연골만으로 세우던지. 코 성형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콧볼 축소하지 마시고 자가 늑연골은 처음부터 떼시는 건 별로 저는 추천하지 않는다. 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, 코 성형하면서 코에 숨쉬는 기능을 떨어지는 쪽으로 절대 수술하지 말라.
요즘 겨울철에 코도 막히고 또 미용 코 성형에 니즈도 있으신 분들이 많아지시다 보니 이제 많이 상담을 오시는데, 코는 숨쉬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기 때문에 일단 호흡이 좀 중요합니다. 예전에는 호흡을 좀 간과하면서 미용에 치중하는 병원들이 많았다면 요즘은 코의 기능과 미용을 같이 중시하게 되는 병원들이 좀 꽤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십 년, 십오 년 전에 시작할 때만 해도 별로 없었는데 요즘은 좀 많은데, 그렇다고 해서 또 잘 찾아보면 또 제대로 하는 병원도 많지도 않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미용 코 성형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보통 본인의 코 안쪽은 대부분 비중격이 휘어있고 좁습니다. 잘 몰라서 그렇지. 왜냐면 너무 적응이 되다 보면 코 막힌지 모르시는 분 많거든요. 그래서 나는 코 막힘이 평소에 잘 없다고 느끼시더라도 미용 코 성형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반드시 저처럼 코의 기능과 미용을 동시에 하는 의사 또는 병원을 찾아가셔서 코의 안쪽 기능도 잘 보시면서 성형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무조건 무조건 중요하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아니면 진짜 평생 엄청 후회하시면서 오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. 코 막히는데 제가 다 복구 못 해드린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면 되게 낙담해서 가시는데, 그래서 모든 분들 다 코 성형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코의 기능은 꼭 체크하고 같이 가시라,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코의 기능과 미용을 동시에 하는 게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제가 좀 심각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요즘 시즌에 코 성형을 계획하고 계신 분 너무 많으실 텐데 해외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꼭 오늘 이 영상을 잘 보셔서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결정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. 지금까지 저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박치열의 코멘터리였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